오늘은 홍제동에 있는 안산을 한 바퀴 걸어볼까 합니다.
Let's go! 귀엽다. 와, 귀여운데?
어, 선배가 줬어.
오, 고마워.
MIKI 쓰라고.
아, 나 이거 오늘 가져가야 돼.
이거 선배가 이것도 줬어.
응, 응.
MIKI 쓰라고. 어? 장갑.
<laughs> 귀엽다.
평창.
뭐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갈까? 우리 여기 왔잖아, 공고.
음.
데이트. 결혼 전에.
결혼 전에 우리 같이 서대문형무소 왔었지?
응.
여기는 안산을 올라가는 길에 있는 서대문형무소입니다. 결혼하기 전에 MIKI가 한국에 저를 만나러 왔었거든요. 서울에 있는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다양한 관광지를 들리다가 이곳에 왔고, 왔을 때 MIKI가 충격을 받았죠. 우리가 서로 몰랐던 사실을 같이 알게 되면서 우리 안에서 한일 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 계기를 가지게 된 장소가 바로 여기 서대문형무소입니다.
사이 좋아지면 좋겠는데. 우리 안산 자락길 갑니다.
<laughs> 이게 마스크 끼고 오르막을 오르는 게 쉽지가 않네. 그지? 일 일 일 영상 삼십일 일째 오늘 고른 것은 파타고니아 후리스입니다. 파타고니아 후리스를 살 때 앞에 계신 분이 함께 있었거든요. 그래서 골라봤어요. 단풍 빨갛다. 있다. 산티아고 같다 느낌이. 첫날 프랑스 길 언덕 넘어갈 때 있는 노점 같아.
잠깐만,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삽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요즘 일이 없으신데 멘탈이 어떠십니까? 멘탈 좋아 보이는데?
안 좋아?
안 좋아?
あの国が国民の健康のためにこういう素晴らしい散策路を作ってくれたり、うん、健康のための運動器具、あらゆる場所にあるやん。
음. 음.
あれが素晴らしいなって思う。日本では私の地域にはあんまり見たことないから、公園行ったらちょっとぐらいあるかもしれんけど、普通にさ、散策路の途中にさ、運動場があるやん、韓国はどこでも。
음.
あれはすごいと思うよ。うん。
멋있다.
너무 좋은데? 어머. 어, 산티아고, 웬 카미노.
저기 이화여대 공대에서 내가 급식 알바를 십칠 년 전에 했다.
응, 다시 하면 되잖아.
아, 요즘 운동을 안 하니까 잘 못하겠어.
내가 해볼까?
어. 올라가! 올라가!
<laughs> 무리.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시면 정상입니다. 정상 다 왔습니다.
안 자고 싶다.
오늘은 파타고니아 옷을 골랐습니다. 산지 한 달 정도 만에 보풀이 일어났고요. 처음에는 물이 묻었을 때 물을 튕겨냈었는데 그게 얼마 가지 않아서 방수에서 흡수로 옷이 바뀌었습니다. 파타고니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가격을 검색해 보신 분들은 알잖아요. 결코 싼 가격이 아니잖아요. 회색 파타고니아 후리스는 험하게 입기 전부터 내구성에서 약간의 의문이 들었어요. 착용감은 굉장히 편해요. 잘 마르고 잘 늘어나고 잘 접힙니다. 여기서 말하는 늘어남은 신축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벼운 편이에요. 가볍게 외출을 할 때라던가 활동이 있는 날, 조금 날이 춥다 그러면은 가장 먼저 손이 가는 옷이 파타고니아 후리스는 맞습니다. 지금은 옷을 입을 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미 옷의 상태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활동을 할 때나 이동을 할 때 전혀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옷.
다시 살 거냐고 물어보면은 절대 안 살 것 같아요. 미안하지만 기업의 이념이 좋은 거는 저도 알아요. 그 이념 때문에 파타고니아를 고른 이유도 있어요. 하지만 그 이념만으로 옷을 입기에는, 그 가격을 지불하기에는 다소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당분간은 구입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저의 경우입니다. 다른 분들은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아니면은 꼭 필요에 의해서 구입하신다면은 제 말은 참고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서울 안산입니다. 처음 시작했던 지점과 끝나는 지점에 경치가 바뀌네요.
여기가 이거 나무 달잖아. 이거 메타세쿼이아 맞아?
걷는 길이 너무 잘 정비가 되어 있고 도심지라는 것을 잊어버릴 정도로 자연 경관이 아주 운치 있습니다.
운치 뭐야?
운...
운치 운코 아니야? 통 아니야?
아, 아, 똥 아니야. 유치한 거 알아요?
알아.
<laughs>
<laughs>
미니버라기.